이 엄마 또 이야 나를 두고 이야 가지 마라. 잘난 사람 있으면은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은 잘난 사람 있고, 있는 사람 있으면은 없는 사람 있고, 없는 사람 있으면은 있는 사람 있고, 세상 다 모두 다 그렇고 그런 거지. 세상살이 힘들다고 짜증내지 말고 어차피 사는 세상 둥실둥실 살고 가슴 세월 야속하다 붙잡을 수 있나. 떠다니는 구름처럼 둥실둥실 살자. 세상 다 모두 다 그렇고 그런 거지. 언젠가는 나도 한번 큰 소리 뻥뻥 치며 살 거야. 나를 두고 이야 가지 마라. 잘난 사람 있으면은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은 잘난 사람 있고, 있는 사람 있으면은 없는 사람 있고, 없는 사람 있으면은 있는 사람 있고, 세상 다 모두 다 그렇고 그런 거지. 세상살이 힘들다고 짜증내지 말고 어차피 사는 세상 둥실둥실 살고 가는 세월 야속하다 붙잡을 수 있나. 떠다니는 구름처럼 둥실둥실 살자. 세상 다 모두 다 그렇고 그런 거지. 언젠가는 여러분도 큰 소리 뻥뻥 치며 살 거야. 큰 소리 뻥뻥 치며 살.
아이고, 아유, 씨발아, 똥 나올 뻔했어. 아주 그냥 얼마나 소리 질렀는가. 어, 아유, 오늘 일요일이죠. 내일 출근하셔야 될 분도 계시고, 어, 그리고 멀리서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멀리서. 어, 아유, 고마, 어, 감사합니다. 어, 아유, 어, thank you very much. 어, 그치. 어, 어우, 뭐 세상에 그런 걸 주고, 아유, 이렇게 큰 거를 주고 그래. 어, 기 받으러 어, 팍팍 받아가세요. 오늘 내가 기를 팍팍 드릴게요. 어, 아유, 어우, 어머나, 아우, 멀기도 하여라. 아이고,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만, 에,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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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아, 아, 왜 씨발 돈도 없으면서 이게 염병하네. 아주 그냥 지랄. 아, 잠깐 기다려봐. 죽어 갔다, 갔다. 아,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만. 어머나 세상에 여기 왜 이렇게 물이 좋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thank you thank you. 아유, 타. 아유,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지금 바쁜 게, 지금 바쁜 게. 아, 좀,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지금은 오빠하고 내 얘기할 시간이 없네. 아우, 아파라, 씨발. 그냥 얼마나, 아우, 아파, 씨발. 아, 그렇게 내가 갖고 싶냐? 지랄하고 그냥. 어우. 아이고, 저까지 갔다 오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가. 그지? 아우, 아이고, 아이고, 이놈의 신부다리가 그냥 겁나게 많아요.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언니 감사합니다. 자, 가자! 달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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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자. 아, 자, 말 타고 달리자.
사랑이 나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나 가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직도 못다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잊어야 해. 미련 같은 건 이제는 사라진 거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사랑이 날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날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직도 못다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잊어야 해. 미련 같은 건 이제는 사라진 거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아유, 뭐 그 개뿔에 똥 싸라고 갖다 놨냐 여기다? 왜 휴지를 여기다 갖다 놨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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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머, 어머, 이거, 이거 누가 주신 거야, 이거? 어머, 이거 누가 주신 거야? 어, 심부름, 오- 심부름 온 거예요. 어, 어머나 세상에나. 어, 심부름 오신 거예요? 어, 어머, 이거 어떤 분인지, 어머, 감사하다. 어머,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거, 어머, 세, 어머,
혹시 그 혹시 나한테 온 거 아니야?
어? 어, 어, 나, 아, 몰라.
나한테 온 거 아니야?
나도 깜짝 놀, 깜짝, 깜짝, 지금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서 지금 깜짝 놀랐어. 어머나, 나 지금, 어머, 어?
나한테 온 거 같은데. 나한테 온 거 같은데.
죽었다 깨나도 그럴 일은 없다.
네.
어. 어머, 진짜 이거, 어떤 분인지 모르지만, 어머나 세상에나, 어, 얼굴이라도 밝히지. 오늘 뭐 한번 줄 것 같은데, 내가. 이 돌이면 두 번도 줄 수 있는데, 어머, 세상에. 어머, 너무 감사하다. 어머, 어머, 웬일이네. 어머, 나, 어, 나. 공연 끝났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뭐, 더 이상 개고, 에?
전파령이 줬대. 전파령이 보냈대.
전파로, 전파로 하려면 이걸 보냈다고? 아이고, 개나 떼나 떡이라 그래라. 지라고 그냥. 내 돈 뺏어가지 못해갖고 안달인데, 그냥. 어, 어머머, 세상에, 나, 어, 어, 나도 태어나서 이런 경험 처음이네, 진짜. 어머, 웬일이야, 어머. 어, 어, 아니, 그리고 누가 주셨는지 모르지만은, 이런 거 주실 때는요, 그냥 이렇게 주지 말고, 계좌로 좀 보내주면 안 될까요? 어, 제 개인 계좌 번호가 있는데, 그쪽으로 보내주시면 이게 다 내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주면요, 저 새끼들하고 나눠 가져야 되거든. 아이고, 아니야. 아우, 진짜, 진짜 아까워 죽겠네, 진짜. 아무리 더불어 가는 세상이라고 그래도 돈에서는 그렇지가 않은데 지랄하고 그냥. 어머, 어, 아우, 아까워, 아까워, 그냥. 여러분 솔직히 안 아깝겠어요? 아깝죠? 어, 그냥 내 계좌번호를, 야, 내일부터 여기다 계좌번호를 써놔라. 응, 여기서 계좌번호 써놓고 여기다 거시기하게 그냥. 씨발, 왜 뺏어가려고 지금 다 서 있는 거야 지금? 어, 내, 내, 내 개빼 내 그냥 죽어도 안 준다 이거는. 이렇게 내가 더워 뒤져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으려고 이거 내가. 어, 아, 안 줄 거야. 응, 응, 어, 안 줄라. 주지 마. 응, 진짜 주지 말까? 어, 그래. 응. 어, 가, 고맙습니다. 어, 너무 감사해요. 응, 어, 참, 어, 어머나, 나 지금 기절할 뻔했잖아 지금. 따르르? 아우, 나 놀아버리겠네. 어, 나 그 노래 거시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 진짜. 아우, 이제 따르르. 야, 잠깐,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좀, 이거 잠깐 이렇게 정리 좀 하고. 아우, 나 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면 충분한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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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 어, 어.
어디요? 어, 어, 어. 어, 어, 멸만, 어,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어, 어, 어머나, 웬일이야. 아이고, 세상에. 어, 감사합니다. 고마워. 어, 어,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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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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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오빠 거잖아, 그거는. 그 오빠 계좌잖아. 내 계좌, 그걸 그런 계좌 없어. 그리고 난 농협 사용 안 해. 응. 개뿔이나 그냥. 에? 어, 어, 내 계좌 올릴 거야. 응, 응. 여기다, 여기다 딱 써놔야지, 여기다. 계좌번호. 여기, 여기, 여기다가 조그맣게 안 보이게, 안 보이게 해놓으려니까, 어, 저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와갖고 이거 찍어갖고 가져가면 되네. 어, 내가 내일 새벽에 와서 몰래 써놓고 가려니까 여기다가. 알았지라? 응. 아이고, 그냥. 아이고, 아까워라, 진짜. 계좌, 그 계좌번호가 그게 맞냐? 네 초등학교 나왔냐? 어, 어, 초등학교 야간 나왔냐? 그 계좌번호 나머지 내가 쓸 거야. 응, 그치, 어, 내가 쓸 거야. 응, 응. 자, 무식한 놈. 에? 어, 근데 전화, 저 전화번호를 안 해요. 응, 전화번호를 안 하네. 응. 자, 아, 네, 네. 나, 어머, 이거 어떤 분이 주는지 진짜 복 받을 것입니다. 진짜. 어, 아유, 세상에. 어, 오늘 내 생일 같네, 그냥. 응. 어, 진짜 아까워, 진짜. 가짜라도 내가 가질 거요. 건다리지 말어. 응, 응, 가만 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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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자, 야, 가자. 응. 아우, 나 이거, 이거 따라하네. 따르, 따르, 내가 넌 누나야. 나, 두, 따르, one, two, three. 만나자고 내 탓을 하지 마. 내가 먼저 만나자고 내 탓을 하지 마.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고 내 탓하지 마. 누나야 누나, 네 누나 누나야, 누나야 누나, 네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따르릉 따르릉 내가 누나야. 따르릉 따르릉 내가 누나야. 누 누나야 내 누나야. 누 누나야 내가 내 누나야. 누 누나야. 네가 먼저 만나자고 내 탓하지 마. 네가 먼저 어머니 내 탓하지 마. 이 여자 여자 다 만나고 내 탓하지 마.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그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봐도 후회하겠지. 너를 사랑해 사랑해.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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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누나야. 따르릉 따르릉 내가 누나야. 누 누나야 내가 누나야. 누 누나야 내가 누나야. 누 누나야. 아이고, 자 장갑 올려놓고.